이거 대한민국 경찰 체계에 대한 노골적인 불만인 것 같지 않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번 연극의 제목은 별의 노래입니다. 별의 노래. 우리 연극 영화의 100년의 역사를 모노드라마로 담아봤거든요. 근데 이 연극은요, 1930년대부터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지요. 파국 떠났다! 오래 울고 오늘 밤 동양극장에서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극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을 배우 혼자서 다 하는 거죠. 25명 정도의 역할을 제가 하는 것 같아요. 그 내적인 감정을 제가 잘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힘들죠. 배우로서 어떤 승부를 건다고 그러나? 그리고 특별히 모노 뮤직 드라마라 해서 낯선 시간이라는 팀과 같이 제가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대학로에 있는 SH극장 2월 11일 화요일부터 16일 일요일까지입니다. 여러분 많이 구경 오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냐?
아니냐고.
아니야, 아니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냐고. 남녀노소 불구하고 모든 분이 즐겁게 볼 수 있는 연극입니다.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